안녕하세요. 트렌드 코리아 쓰는 김난도 교수입니다. 지금 경기가 굉장히 좋지 않지요. 대체로 주식시장이 실물경제의 한 이 분기 정도를 선행한다는 점을 고려하면 사실 이천이십삼 년은 사상 유례없는 불경기의 시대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또 코로나가 이제 엔데믹으로 전환되면서 그동안 코로나 팬데믹이 바꿔놓은 새로운 소비 트렌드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 같고요. 그래서 트렌드 키워드를 선정하는 저희들의 고민이 아주 깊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독자들이 이 불경기를 살아남을 수 있는 저희가 알찬 키워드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삼 어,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에, 책이 출간되는 날을 에, 맞아서 저희가 시월 오일 수요일인데요. 저녁 여덟 시에 네이버 책방판 라이브에서 라이브 커머스와 함께 에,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삼 키워드를 대한민국, 아니 우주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시월 오일 저녁 여덟 시 네이버의 책방판 라이브입니다.